사일씨 쟤 진짜 아니야? 지리네.
우리 큰일 난 거야.
사일씨 잘못 건드리면 밴당하긴 해.
아, 잠깐만.
어, 그니까 얘네 뭐냐? 왜 한 번에 훅 밀고 오는데? 왜?
핑 제대로 맞았어.
사일씨 얼탄주.
잠깐만. 한 대.
어?
나이스.
오. 저 캠파치 머리만 좀 잡으면 된다. 핑 하나 더.
네?
캠파치, 캠파치 한 육십 때렸어.
캠파치 필요 없어.
캠파치 잡았고. 아, 개 아픈데, 근데?
신생형 샷발 뭐야? 신생형?
널.
신생형? 샷발 뭐예요?
우후! 이거예요.
야, 방금 진짜 이 형 켰다 방금.
음, 방금 돼야지.
형 이제 포엘씨에게 찍혔다 이제.
밴당하는 거야?
어, 형 간다 이제. 잘 가라. 형 신생 뒤에. 야, 아니 샷발 와, 말 안 된다 진짜.
그냥 두다다다다 걸리면 잡혀.
아, 왜 나만 때려 이 새끼들. 이 여기 검은색 칠십이 형 나이스.
화면 잡았고.
제 오십.
아, 야, 힐하는 걸.
여기 중앙 있다.
응, 같이 하자. 나 방패 들게.
삼십? 오십 더.
Nice nice nice.
나이스.
우후!
좋았다.
스위칭 좋았다잉.
음.
와, 개 아프다.
아니, 와.
이거 나도 도끼 들어야겠다. loadout을 좀 바꿔야겠어.
워이.
아, 까비.
아, 근데 핑이 우리 거면 이기긴 해. 아, 아깝다.
음.
인정 인정. 나 죽을게.
진짜 말 안 돼. <laughs>
<laughs>
아, 뭐하는 애들이냐. 와, 어, 잠깐만, 일본 나와라 제발.
여기서 또 일본 핑 나와서 얘네까지 잡는다면?
아닌가?
아, 미국이네.
수류탄 조심.
하하. 얘네 화력 밀고 들어올 텐데.
에너지만 한번 보여줘.
음. 하나 팔십.
고맙고.
하나 피 먹었다.
얘들 뭐 정신 이상한데 지금? 플레이가?
피 백십. 나이스.
잡았어. 두 번째 방패 들고 왔지 뭐.
나온다. 뒤로 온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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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온다, 뒤로.
왼쪽이야 다.
아, 얘들 나 죽일 듯이 펴오는데?
방패든 나를 그냥 안 본다 애들이.
응, 응, 나만 봐.
아.
지뢰 깔아버릴 거예요. 뭐 보세요.
<laughs>
하나 팔십. 잡았어요.
하나, 하나, 하나. 삼십, 피 삼십, 피 삼십 아래.
네, 삼십. 여기 있다.
여기 사운드.
피 몇이야?
나이스.
나이스.
와, 다행이다.
어야, 뭐야. 벌써 넘어왔어. 왼쪽, 왼쪽, 왼쪽.
아니 뭐야.
<laughs> 애들이 이제 나를 그냥 안 봐.
<laughs> 아니 나만, 나 진짜 약오르나 봐.
<laughs>
나만 쫓아와. 하나 사십. 하나 팔십. 애들, 애들 갈렸다, 애들 갈렸다. 다 갈렸어, 다 갈렸어.
오케이, 포인트 컷, 포인트 컷.
다 갈렸어, 다 갈렸어, 진짜로. <laughs> 어떤데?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이고 점수.
아, 얘네들 상대로 춤추면 정지 먹을 것 같아서 춤을 못 추겠네.
어, 얘네한테 하면 안 돼.
진짜 일 등이야?
아니 얘네 일, 이 등.
일, 이, 삼 등이네. 아, 일, 이, 사 등이네, 일, 이, 사 등.
아 몰라?
얘네들은 뭐 하는데?
그냥 스나전 해버려 쟤네랑. 그 미니건 카타나 이렇게 변해야 되나?
미니건 안 쓸걸?
화방 카타나인가? 어, 옛날에 쟤네 만났을 때 그냥 지뢰 밟고 올라와가지고 미니건 다라라락 그냥 갈구긴 했어. 그 나쁜 사람들.
<laughs> 나쁜 사람들이야?
음.
수고, 수고한데.
와, 또라이들인데?
맞지. 맞지.
<laughs> 나쁜 사람들이야.
맞지 맞지. 술탄이네 쟤는.
음.
똑같이 해주지 뭐.
아, 나도 들어. 방구대장 뿡뿡이 등장해요. 아, 잘못 던졌어요.
아!
<laughs>
아!
오.
아!
<laughs> 일단 피했어요.
하나 붙는다.
응, 들었어.
어, 언제 왔대?
필요
오른쪽 아래 붙었다.
그래.
잠깐만. 미안해. 조금만 줘.
너 뭐를 할 수 있지?
조금만 버텨. 나이스.
이겨버려, 이겨버려. 할만해!
에너지 거는 진큐 지렸다.
진짜 할만해. 어, 야, 왼쪽에 왔어, 왼쪽에. 그 왼쪽에 올라온 것만 잡아야 돼. 야, 이거 템, 이거, 이거, 이거 만원 도, 도와줘야겠는데? 만원, 만원? 빨리 가야 돼. 만원 도와줘야 돼.
네, 컷.
그렇지. 하나 올라왔다.
어, 죽은 거구나.
할만해, 할만해.
머리 안 돼.
내려갔어, 내려갔어. 뒤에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내가 막아줄게. 야야. 아.
<laughs> 내가 죽었는데?
아이고, 아깝다.
오른쪽 왔겠는데?
여기 안에, 집 안에.
알았어.
집 안에, 역시.
형 집안에 걔 구십.
위에 왔어, 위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잡아.
사십칠, 사십칠? 왼쪽?
잡았고.
걔 잡았어. 걔 많이 까놨어 내가.
어, 필, 필, 진짜 일, 진짜 일, 진짜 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쁜 사람들이야.
왼쪽 붙는다.
음, 왼쪽으로 미는 중 걔들.
지붕, 지붕 좀 맞았다, 나한테. 아, 뭐야. 저 사 등, 사 등 한 반피 정도 될 거야, 아마. 나한테 좀 맞았어.
여기 필, 여기 바닥에.
아, 뭐야. 아, 거기 있었구나.
아깝다. 아, 까비.
아, 야.
아.
아, 아깝네. 우리 손해는 안 봤어.
인정. 나는.
아닌데요? 저 이십 점 손해인데요? <laughs> 상관없긴 해.
<laughs>